장수탕 선녀님, 알사탕, 이상한 엄마, 달샤벳, 슈퍼거북, 슈퍼토끼의 안무 감독을 맡고 있는 권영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용을 7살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초, 중, 고 다 무용 전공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대학교를 창작과를 들어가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안무 공부를 시작하게 됐고, 대학교에서 연극 안무 일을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안무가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안무를 처음에 시작할 때 먼저 이제 작품을 전체를 읽고 스토리를 완벽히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악이 다음으로 나오면 음악의 컨셉이 어떻게 이 음악 감독님이 컨셉을 가지고 음악을 만들으셨는지 그것 또한 파악이 중요하고, 저는 캐릭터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캐릭터에서 나오는 그 제스처나 움직임 이런 특징적인 거를 찾아서 뽑아서 움직임을 만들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배우의 수에 맞춰서 구성 같은 거를 진행하도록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드라마 전달이 잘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대사 전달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이제 가족 뮤지컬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 동작을 했을 때 이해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안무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좀 쉽고 좀 편하고 재밌게 동작을 잘 이해할 수 있게끔 그런 방향을 두고 안무를 진행합니다. 춤으로 보여지는 테크닉이 중요하기보다는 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춤을 추는지, 어떤 동작을 했을 때 이게 드라마가 어떤 드라마인지를 정확히 인지를 하고 그게 몸에 잘 스며들어서 표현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예 배우들한테 테크닉 턴을 잘 돌아야 돼. 다리가 이만큼 올려야 돼. 이 정도에서는 이 정도 각을 맞춰야 돼. 이런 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면서 안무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배우들이 저 앞에 있으면 자꾸 몸이 굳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제가 없을 때 더 자유롭게 춤을 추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내가 뭔가 지금 잘못 가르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후로부터는 그 배우의 마음을 먼저 열으려고 합니다. 그냥 마음을 열어야 몸도 열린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마음을 충분히 열어주고 <laughs> 그 아이의 자유로움을 끄집어낸 후에 여기서 조금 더 각을 맞춰야 해. 테크닉이 여기선 조금 더 필요해. 이렇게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장수탕 선녀님이 제 작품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덕지와 선녀님이 탕 속에서 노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재미있게 잘 표현된 작품이었는데, 그 작품 속에서 이제 음악의 컨셉이 다 씬마다 있어요. 예를 들자면 때밀이 씬에서는 플라멩고의 그 박수치는 안무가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때밀이 아줌마가 박수를 이렇게 쳤을 때 요거를 좀 안무화했으면 좋겠다. 제가 이제 역으로 음악 감독님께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그게 잘 음악을 해주셔가지고 저의 안무가 이제 박수치는 이 때밀이 안무로 연결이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그렇고, 요구릉이라는 씬이 나오는데 요구릉 인형을 진짜 요구릉 인형으로 크게 만들었을 때 너무 귀엽고 제가 의도했던 그 요구릉의 귀엽고 깜찍한 통통 튀는 이런 안무가 잘 나온 것 같아서 장수탕 선녀님이 저는 제일 기억에 남고 좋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우선은 무용을 엄청 오래 했잖아요. 거의 7살 때부터 지금까지 춤이라는 거는 저희 인생에 계속 함께 해오는 거기 때문에 저는 또 여러 장르의 춤을 추고 있어요. 뭐 처음에 현대무용, 발레, 한국무용, 뭐 힙합, 재즈, 뭐 택견, <laughs> 뭐 태권도 이런 것까지도 해야 하거든요. 모든 춤을 내가 접했을 때 거기서 극마다 스며 나오는 그런 안무가 다 사용이 되더라고요. 우리 장수탕 선녀님에서 선녀와 나무꾼이 걸어가는 씬이 있어요. 그래서 그 씬에서 한 걸음씩 걸어가는데 설렁설렁 나무꾼 하나 이렇게 걸어가거든요. 그 택견의 오금치기라는 동작이 있거든요. 근데 딱 그게 거기에 아주 잘 맞더라고요. 너무 그 씬이 재밌게 잘 나왔더라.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여러 춤을 추는 거가 좀 안무가로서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이 관객석에서 이제 앉아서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닌 조금 더 아이들이 움직이고 말하고 자유롭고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뮤지컬 작품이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여러 장르의 춤을 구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저는 리더십 또한 필요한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작품을 보고 또 공부하고 따라해 보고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안무가의 꿈을 키우면 좋겠습니다. 몸이 가장 솔직한 언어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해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렇게 한 번만 해도 그게 전달되잖아요. 네, 우리 악수할까? 이렇게 말하지 않고 손을 내밀어도 이게 하나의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으로 우리는 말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안무가는 몸으로 말하는 사람이다.